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판은요, 다이아 티어에서 한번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게임으로 가시죠. 자, 첫 번째 템 장갑. 자, 살만한 거 요거. 자, 그리고 이제 탱커 위주로 좀 사줄 건데, 지금은 이번 판은 일단 좀 새롭게 해볼 거예요. 탱템 빌드업. 그래가지고 갑바를 먹고 시작해준 거고, 요거는 이제 웬만하면 이성된 딜러한테 주고 그쪽 시너지를 좀 챙겨주면서 진행하면 되겠죠. 군단이에요. 일단 가져가 보자, 군단 쪽. 자, 구원받은 자도 뜨고 있고. 아, 다 사주고 싶은데 어차피 돈 뜨니까 요거 요거 요거를 사죠. 그리고 웬만해서는 저 덤불조끼랑 가고일을 만들 건데, 웬만해서 그림자, 아니 무조건 무조건 그림자템으로 만들 거예요. 자, 좋아. 아, 근데 이성이 되는 게 없네. <laughs> 재밌어. 구원받은 자 넣고, 일단 지금은 이겨도 져도 상관없단 마인드. 지금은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 여기서 일단 만약에 그 그림자 음전자나 그림자 덤불조끼가 뜬다면 그거 바로 만들고 레벨업 해주면서 그 피관리 빌드업 해줄 거고요. 만약에 여기서 안 뜬다, 그럼 여기까지 좀 맞으면서 갈 거예요. 여기서도 안 뜬다? 그러면 이 운영법은 이미 끝난 거예요. 자, 일단 좋아요. 한번 이긴 거, 아니 한번 진 거. 그리고 요쪽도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떴다. 이러면은 이제 연승으로 가도 돼요. 연승으로. 잠깐만요. 요거 그럼 이쪽을 팔고 레벨업은 하고 요거 사고, 지금 올릴 게 이제 그나마 군단? 군단 쪽? 이런 거 올리고, 이성된 탱커한테 요거 주고, 얘 자체적으로 피흡도 있어가지고 좀 잘 어울리는 템이긴 하죠. 이러면은 웬만하면 안 질 것 같은데요, 저는. 자, 한번 싸움을 보시면은 초반에 탱템, 이 그림자 탱템이 효율이 좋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다굴 맞으면 맞을수록 맞고 있는 챔피언의 수에 따라 2초마다 45 회복. 방금 4명한테 맞았으니까 4 곱하기 45씩 회복을 한다는 소리예요. <laughs> 멀리 있는데 피가 차죠? 오케이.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친구가 이성 됐으니까 이 친구를 메인 탱커로 세우고 이 친구 위주의 시너지를 샥샥샥 맞춰주시면은 뭐 어느 정도 뒷라인 딜러만 맞춰주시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요거 잘 떴죠, 군단? 자, 그리고 요거 있으니까 정찰대 쪽도 사줘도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뭐 굳이 사줄 거는 그나마 요건데, 웬만하면 그냥 레벨업을 누를 것 같습니다. 이기고 나서. 궁 쓰면 일단 녹턴 잡고, 워익도 궁 쓰면 난 안다는데 내 데미지는 세. 생각보다 약하네? 잠깐 비기면 안돼. 내가 이겨야 돼. 그렇지. 레벨업.
자, 요것도 페어.
정해줘.
자, 그리고 다른 거 사줄 거는 딱히 안 보이고 요거 팔고, 구인수는 바로 만들 건데 그래도 지금 당장 이성인 칼리스타를 주고 빌드업을 하는 게 조금 더 효율이 좋겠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하나를 넣을 수 있는데 뭐 그나마 기사를 넣어주는 게 어차피 얘한테 템 있으니까 얘한테 템 없죠. 그래서 정찰대는 안 넣을 것 같고요. 기사를 넣어서 조금 더 단단하게 해서 이 친구의 캐리력을 올려볼게요. 그리고 뒤에 안 죽으니까 버티면서 뒤에서 계속 딜 넣어주고, 요런 식으로 운영이 되는 빌드 운영법입니다. 요거는 다음 턴부터 이자를 좀 챙길게요. 애쉬를 좀 가져가주고 싶긴 해요. 어? 잠깐만요. 얘가 진짜 빨리 떴는데? 이러면은 이거 모데카이저 한 다음에 군단 빌드업 해가지고 그냥 뭐 드레이븐? 드레이븐 키우는 덱 쪽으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쪽이 되면 다른 쪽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이자를 좀 보고 싶으니까 그래도 지금 당장에 뭐 4군단까지는 빨리 안 섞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얘는 그냥 버티는 용도라서 팔자. 자, 여기도 아트 풀피로 이기고 있죠. 절대 피가 안 답니다. 자, 레오나 이성 좋아요.
불씨 하나만 짓밟아주마.
자, 그리고 다음에 넣을 거는 아마도 정찰대? 그래도 뒤에 딜러 하나 더 있는 게 좋으니까 정찰대 쪽, 애쉬 쪽 올려줄 것 같고, 요거는 좋은 친구라 좀 계속 가지고 가고 싶긴 해요. 왜냐면 나중에 어떤 조합을 가더라도 CC기 용으로, 그리고 어둠의 인도자, 그리고 용사냥꾼, 요 시너지로 잘 쓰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가져가고 싶긴 합니다. 대검? 이러면 피바라기부터 만들고 싶어. 왜냐면 그래도 피흡이 있어야 더 잘 버티긴 해. 일단 브랜드, 얘네 둘 팔자. 요것도 페어. 자, 그리고 저는 레벨업을 해주고 싶어요. 레벨업하고 확실하게 더 연승을 달릴 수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요렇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4렙 reroll deck 같죠, 베인? 그래가지고 일단 너무 쉽게 이겼고요. 근데 이렇게 약하신 분 만날 걸 알았다면 레벨업 안 누르는 게 좀 더 좋긴 합니다. 저는 확실하게 5연승을 챙겨가기 위해서 레벨업을 해준 거예요. 이 5연승 이자 3원이 아주 아주 좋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해준 거고요. 저는 이거 연운을 먹도록 할게요. 연운 먹고 뭐 다른 거 살만한 거, 구원받은 자 조합이니까 일단 구원받은 자 사는 거 나쁘지 않고, 요거 그냥 케일 대깨덱으로 갈까요?
자꾸 웃음이 나네요.
케일만 뜨기만 해도 되게 좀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러면 정손을 만들어도 되긴 해. 정손을 만들자. 요거 구인수 피발, 아니 구인수 수호천사 정손 요렇게 케일템 주고 구원받은 자 빌드업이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케일 덱도 소개해드린 적이 없어가지고 지금 상황 좋으니까 갈만할 것 같습니다. 자, <laughs> 아트록스 안 죽어요. 피 차고 또 스킬 쓰면 피차고. 타릭이 진짜 빨리 떴네? 이러면 타릭으로 바꾸는 게 아주 베스트. 초반 CC기가 들어올까? 거의 안 들어올 것 같은데 그냥 뒷라인에 배치해서 얘 확실하게 다굴 맞는 매치로 하죠. 얘가 다굴을 받아야 그만큼 체력을 많이 회복하고 다른 애들 체력 안 빠진 상태에서 조금 스노우볼을 굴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거 팔자. 지금 상황 너무 좋아요. 일단 94, 7연승 3-3 30원이자 아주 좋습니다. 일단 모대 연운. 이러면 뭔가 사군단 빌드업을 쓰고 싶은 느낌? 이걸 지금 쓰진 않을 건데 이거 돈 모으면서 갈게요. 어허, 아트 처음으로 죽었다 진짜. <laughs> 벨코즈한테. 자, 사줄만한 거 없는데? 자, 그리고 만약에 바로스가 진짜 안 떠준다 싶으면은 차라리 요걸로 쉴드를 줘서 더 버티게 해준 다음에 얘로 캐리로 하는 게 그냥. 그리고 요거 넣고 7레벨 때 군단 같은 거 하나 더 넣어주면 그게 시너지적으로 좀 더 이쁠 것 같긴 합니다. 아직은 그래도 요렇게 쓸게요. 아직은. 자, 아트가 또 죽었는데 상대는 7레벨 찍은 용족 덱이거든요. 레오나가 잘 버텨줬고 상일 얘가 맞으면 좋겠는데? 잠깐만. 얘 제발 달려. 나이스. 와, 좋아요. 요것도 붙어서 이러면은 요것도 넣고 <laughs> 싶은데 일단 레벨업 눌러볼게요. 아니면 요게 이성 됐으니까 또 다르게 생각을 해보면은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기사 하나 그렇게 넣는 것도 좀 더 좋지 않을까. 어차피 얘가 세니까 얘만 좀 지켜주는 쪽으로 해주면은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지팡이? 갑바 나오는 게 좋은데 갑바 안 떴네.
내 길은 눈이 정한다.
신비술사? 신비술사 레벨업? 신비술사 섞어도 되고 리롤 두 번만 해볼까요? 두 번만?
이렇게 난 암흑이 되었다.
하나? 으흠? 뭐야 이거? 둘. 아, 애매하네. 일단 사기사 좀 넣어보고. 아, 확실히 사기사니까 피는 잘 안 달긴 하죠. 피는 확실히 안 달긴 해. 요거 팔자. 요거는 일단 가져가 보고 싶긴 해. 아펠 쪽? 아, 근데 이거 케일 해보고 싶지. 아펠도 솔직히 전 보여드린 데는 거의 안 쓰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널 팔아. 자, 여기서 갑바. 일단 갑바 또 안 떴어. 그리고 이거 <laughs> 좀 더 재밌는 거 생각났는데 <laughs> 이거 좀 어떻게 될까?
재밌겠다. 레벨업만 누를게요. 이거는 뭐냐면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최대 마나의 300%만큼 최대 체력이 증가하는데 그 증가된 만큼 회복을 해요. 얼마나 끔찍할까요, 그죠? 그리고 이거 그냥 요거 주죠? 나 요것도 줄게. 다 줄게요. 이거 그냥 수호천사만 생각을 하고 다 주겠습니다. 자, 한번 보자. 이거 한번 볼게요. 회복. 얘 체력이 계속 증가돼요. 1380에서 1500 됐죠? 자, 또 증가. 또 증가. 타릭이 여기서 힐 한번 해주면은 깔끔하고, 끌어서 살짝 딜 로스 만들어주고, 아직 풀피. <laughs> 요거다. 요걸로 빌드업하면 4라운드까지 피관리 너무 잘 될 것 같아. 안 달아요. 때리고 있는데. 오케이. 근데 이 정도면 9렙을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티모다. 아, 근데 나는 케일 쓰고 싶은데? 이거 피관리 잘 됐으니까 9렙을 가자, 진짜. 9렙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또 이겼죠. 이 정도면 진짜 가도 돼. 이거 만약에 좀 9렙 못 가는 상황이면 요거 사서 9레벨 때 넣었을 것 같은데 9레벨 확실하게 갈 수 있으니까 케일 덱으로 갑시다. 자, 갑바 바로 주시고, 이러면 좀 더 잘 이기겠지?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레벨업. 살 거 없죠. 자, 살 거 말씀드릴게요. 구원받은 자 3마리는 럭스, 그리고 렐, 그리고 케일입니다. 그리고 사기사, 그리고 가렌, 타릭, 쓰레쉬, 노틸, 철갑, 렐. 아까 구원받은 자 때문에 섞이고, 케일 쓴 다음에 이제 신비 정도 섞어주는 건데, 그거는 신비는 아무거나 섞어도 상관없긴 해요. 그리고 확실하게 <laughs> 9렙 갈 수 있으니까 케일 무조건 찾을 거잖아. 이거 다 팔아버려, 그냥. 다 팔아버리고 필요한 것만 가져갈게요. 필요한 것만. 다 팔아요. 레벨업. 하나, 둘. 아, 레벨업 누를걸. 지금 누르죠? 이거 무조건 갈 거니까 한 번 또 눌러. 이것마저 이기잖아요? 저는 무조건 갈 수 있어요, 진짜. 요거 지면 그래도 갈 수 있긴 해. 자, 수호천사. 얘 죽었고, 살았네? 아, 얘 피흡을 잘 못한다, 그죠? 너 왜 안 죽어, 근데? 설마 이기는 거, 니? 설마 이겨? 설마 이겨? 와. 이거 좀, 연승 깨진 거 좀 아닌데. 자, 볼베. 볼베 진짜 좋은 챔피언이긴 해. 근데 제 픽에는 없는 친구거든요? 일단 사보긴 해보자, 그래도. 자, 하나 넣어야 되는데 요거 넣어도 되고, 신비. 신비를 섞자. 아, 근데 여기 자꾸 누누한테 먹힌다. 이게 고정 피해라서 누누는 조금 카운터라고 할 수가 있겠죠? 아, 용족한테 자꾸 지네. 누누 때문에. 이거 얜 잡겠다. 잡아줘. 까비.
라이즈 다른 거 살 필요 없고, 중간 단계에서 요걸로 빌드업하는 거 좀 더 좋았을 수도 있는데 그냥 9렙 가. 9렙 갈 수 있어. 요거 신비 쪽 말고, 자 보시면 물리 템이 일단 물리죠. 물리 마법. 여기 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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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뭐다? 삼철갑은 필수입니다. 필수. 이거 잭스가 조금 철갑 중에 만약에 좀 시너지용으로 섞는다 치면 좀 별론데, 그래서 혹시나 뒤집개 템으로 먹을 수 있으면 철갑 쪽 해주는 것도 좋아요. 내 친구 사 일단 스플래시도 일단 페어 레벨업. 아직 안 할 거예요. 저는 그래도 최소 한 40원 정도 돌릴 수 있을 때 하는 게 맞지 않나. 그래가지고 한 여기 라운드 지나고, 아니면 진짜 확실하게 여기 라운드 지나고, 확실하게 돌리면은 더 확실하니까 확실하게 가자. 여기 라운드 지나고 돌릴게요. 그때 동안 버텨지냐 안 버텨지냐 그거는 보면 알 수가 있겠죠. 자, 상대방 진짜 계속 때리고 있거든요. <laughs> 안 달아 안 달아. 와, 4000딜 넣었어 바루스. 와, 연장전 가는데 이렇게 남은 게 말이 됩니까 진짜? 내가 이기나 근데? 내가 지나? 이길 것 같기도, 이길 것 같기도? 이겼다. 이겨, 이겨 제발. 아, 이긴 건데. 자, 구원받은 자. 요거 뭐 당장, 섞는 것도 뭐 나쁘진 않은데 그냥 쓰지 말자. 저는 제가 생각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거대로 할 거예요. 삼철갑 기본에 삼철갑, 사기사, 삼구원 받은 자에서 신비 하나 정도, 아니면 지금 모렐로 같은 거 없으니까 나머지 한 자리 신비 그냥 빼버리고 딩거 넣어도 됩니다. 오, 잠깐만. 카르마 잘랐으면 이기지 않을까? 요거 좀 아플 것 같은데? 아, 알았어. 오케이. 심지어 이겨요. 여기 왜 7렙이냐 근데? 자, 요런 거 살 필요 진짜 1도 없어. 저는 그냥 케일로 갑니다. 얼마나 잘 버티는지 보셨죠? 이러면은 그냥 케일 가면 1등 한다는 소리예요. 이제 조금 힘 빠졌나? 이제 조금 힘 빠지긴 했네. 여기가 그리고 잘 뽑기도 했어. 케일 왜 두 마리야? 8렙인데. 말도 안 돼. 8레벨 때 저렇게 잘 뜨는 게 아니거든요. 자, 그리고 돈 많으니까 지금 하자. 지금 해도 될 것 같아요. 안 뜨면 어떡하지? 잠깐 요걸로 써. <laughs> 잠깐 요걸로 써. 저게 좀 더 좋아.
상대하지.
오케이.
저들 미안전 산을 무너뜨릴 겁니다.
에이, 재미없어.
고독한 전투를 거쳐서 단련되는 법.
<laughs> 재미없는데. 요거 잠깐 얘 빼고 신비 잠깐 뺄게요. 어차피 마법들 거의 없어. 아니, 일단 얘 주고. 웬만하면 케일 하고 싶긴 하거든요, 진짜. 그럼 케일 할 건데, 나 케일 1성이라도 케일 살 거야, 그냥. 그러니까 이거 팔자. 가렌으로 쓸게요. 그리고 가렌이 훨씬 좋아. 요거 그리고 아, 나 가렌 주고 싶은데. 피 여유 많으니까 한 번만 더 보자. 괜찮아, 괜찮아. 저도 돼.
내가 상대하지.
아, 안 떠주니?
덤벼보아라.
요거라도? <laughs> 지금 뺄만한 것도 살짝 안 보이네. 아, 얘들아 여기 좀 막아줘. <laughs> 얘들아 여기 좀 막아줘. 그래. 드레이븐 계속 기절 중. 애쉬 궁 맞고. 확실히 삼철갑이니까 데미지가 안 들어오긴 하죠. 진짜 센 데미지 말고는 거의 안 들어와. 나이스. 일단 이겼어. 좋아. 아, 근데 이거 진짜 드레이븐으로 될 수도 있나? 케일 쓰고 싶은데. 너 말고 주검이 떴다? 일단 상대방들 조합 좀 살짝 볼게요. 드레이븐, 드레이븐, <laughs> 드레이븐, 드레이븐, 아페리아. 삼철갑 진짜 필수. 다 삼철갑 했을걸요? 안 했네? 삼철갑 한 대가 진짜 유리하고, 신비는 진짜 웬만하면 필요 없긴 해요. 그죠? 웬만하면. 근데 있으면은 그래도 조금 도움 되는 편. 자, 요거 팔고, 요거 일단 팔아. 오, 나이스. 아, 진짜 케일 한 마리만 떠주세요. 한 마리. 아, 케일 한 마리는 진짜 쉬운데 이상하다. 구원받은 자 이제 빼버릴까? 빼버리자. 일단 요렇게 진행하고요. 덤불조끼, 불멸의 가골, 그리고 피흡하는 거 요거지. 요거 주고, 요거는 너 먹어라 그냥. 너 원거리 딜러해. <laughs> 너 원거리 딜러해. 이건 가렌이성이라 좀 되게 세지 않을까? 가렌이성 풀템 요건데. 심지어 덤불조끼. 내려 찍어. 왜 내려 찍지를 못하니 가렌아. 그렇지. 오케이. 세긴 해. 이거 케일이면 진짜 훨씬 더 세져요. 잘 버티는데 케일이었으면 훨씬 잘 버티겠죠? 자, 케일 요거 필요 없고. 떠. 케일 1성이라도 바꿀 거예요, 전 진짜. 아,
모든 생명은 우리와 함께 끝난다.
케일. 일단 이러면은 어쩔 수 없이 얘 팔고 일단 요거 사고, 지금 당장은 그래도 킨드레드 살짝 올려주고요.
전투를 거쳐서
제가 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긴 이길 것 같거든요? 철갑이라. 와, 이거 케일, 잠깐만, 여기 케일 다 가져갔네? 제발 케일 좀요. 진짜 바꾸자. 저 일성이라도 바꿀게요. 왜냐? 난 나를 믿기 때문에. 난 날 믿어. 그리고 여기 아, 마법들이 생각보다 많은데? 근데 여기 상대도 케일이라 <laughs> 조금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이거 그래도 어쩔 수가 없어. 이거 왼쪽으로 옮기고 샥샥샥샥 하자. 샥샥샥샥. 아, 그리고 나 구원받은 자 왜 안 넣어? 요걸로 바꿔야 됩니다. 요걸로 바꿀게요. 한번 싸우는 거 보자. 원콤 어차피 안 나니까. 제가 구인수라 좀 더 유리할 수도 있어요. 여기 수호천사도 있긴 한데 케일이 진짜 세요. 잘 버티는 조합에선 무조건 세기 때문에 그냥 요렇게 해준 겁니다. 공속 차이 나죠? 아니, 친구 아니야? 아, 무적? 아, 이성되면 이기겠다, 그죠? 자, 킨드로 이걸로 바꾸고 요것도 바꾸고 reroll. 제발 떠, 주, 세, 요. 너가 떴니? 이거 킨드 줄게요. 아, 이거 안 떠주네. 케일이 떠야 되는데. 우측으로 옮겨. 일단 피했어요. 근데 케일 이거 맞아봤자 의미 없긴 한데. 일단 가렌 위치가 좀 더 좋아졌어. 아, 다이애나를 피했네. 아주 잘했어. 제발 얘들아. 일단 쓰레쉬 잘 끌었고. 잘 버티고 있어. 더 버텨봐. 변신 완료. 궁, 아, 궁 켰으면 이겼는데 이거. 어? 잠깐만. 아, 너무 아쉬운데 이거? 제발. 자, 다시 한번 옮겼습니다. 이번엔 맞았네. 괜찮아. 별로 안 아파. 얼마나 아프겠어. 좀 아픈데? 근데 무적 써줘야 돼. 근데 이번 판 좀 유리해 보이는데요? 아닌가? 나만 그렇게 느껴? 이건 이기지 않을까? 한 번 더 버텼고. 나이스. 이건 이겨야지. 아, 요건 이겨야지. 좀 세게 때렸어요. 이거 진짜 뜨기만 하면 돼. 자, 덧발톱 좋아. 덧발톱.
요거 팔고. 자, 떠주세요. 자, 케일, 케일. 자, 이성 안 된 거. 쓰레쉬? 쓰레쉬 케일. 아, 제발 한 번만. <gasps> 그렇지. 오케이, 좋아요. 자, 여기서 덧발톱을 케일 스킬 막아지나? 평타 막아지나? 막아지지 않을까? 막아지겠죠? 막아질 거야. 나중에 한번 줘보자. 이거 얘 마지막에 남았을 때 한번 줘볼게요. 이거 막아질라나? 아니면 얘를 주자 그냥. 누구 걸렸니? 누구든 걸렸을 거야. 혹시나 그냥 얘네 둘 남으면 템 못 주니까 그냥 미리 줬습니다. 이거지. 요게 바로 진정한 케일 덱. 승리자는 나. 제가 이래서 케일을 찾으려고 한 거예요. 아시겠죠? 케일을 왜 쓰는지 이번 영상에서 아실 수 있었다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진짜 피관리 잘 됐을 때 케일템, 구인수, 수호천사 이 두 개가 있을 때 웬만하면 케일을 한번 해보세요. 진짜 좋으니까요. 일단 여기 가지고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